그러나 사실은 우리의 허물이 그를 찔렀고 우리의 악함이 그를 상하게 했다. 그가 책망을 받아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매를 맞아서 우리의 병이 나은 것이다. 이사야 53장 5절. 오늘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너무나도 좋은 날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이사야의 말씀에서 대속하는 여호와의 종을 만납니다. 나의 허물이 그를 찔렀고 나의 악함이 그를 상하게 했습니다. 그가 책망을 받아서 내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매를 맞아서 내가 병이 나은 것입니다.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죄의 형벌을 여호와의 종 예수 그리스도가 담당하셨습니다. 오늘 이 순간에 나의 호흡은 오직 여호와의 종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입니다. 매일 십자가의 은혜를 묵상하며 살게 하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